저는 무조건 똥이죠.
<laughs> 일단 들어간 게 있으니까 나오는 거잖아요. 둘이 콜라보해도 나쁘지 않겠는데?
아, 까면서 물을 먹는다는 얘기. 비긴다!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쇼호스트 주승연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슈퍼스타 개그맨 장안의 화제 김용명입니다. 아, 야. <laughs> 운동 뭐 이런 거 많이 하시더라고요.
아, 오. 네.
정확히 팔로우가 천구백오십육 명.
<laughs> 정말?
나는 오만 이천 명. 키 크죠?
맞습니다.
몸매 좋죠? 이 정도면 결혼 안 했다.
예, 예.
했다, 안 했다. 하나, 둘, 셋.
당연, 당연히 했죠.
했어요. 애는?
애도 있죠.
아, 아쉽다.
결, 결혼하셨어요?
저는 한 오 년 됐습니다.
아, 저도 오 년 됐는데?
우와!
애기가 그러면 몇 살?
몇, 십육 개월.
어, 저는 다섯 살.
아.
<laughs>
살면서 딱 하나만 렌탈할 수 있다면 어떤 제품을 고르시겠습니까?
굳이 쓴다면은 우리 와이프가 변기통 올리고 싸라 그러면 바로 그것 때문에 한 이 년을 싸웠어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앉아서 싸거든요.
예.
아무래도 비데가
저는 그럼 정수기를 선택하겠습니다. 아침에 일어나서 똥부터 싸세요? 물부터 마시세요?
저는 무조건 똥이죠.
<laughs> 아침에 일어나서 물 한 잔 마시는 것만큼 중요한 건 없습니다.
머시는 게 무슨 말이죠?
아이고, 물 한 잔 마시는 것만큼.
마시는 거. 쇼호스트 맞나요?
<laughs> 저 지금 네, 아침에 일어나서 깨끗한 물을 먹잖아요.
잠깐.
내 몸의 신진대사가 활성화되고요. 내 몸이 깨는 거예요. 그리고 나서 아침에 볼일을 본다면 더 쾌적하고 더 기분이 좋은 거고요. 그러면 생수 같은 거 사오려면 일 점 오 리터짜리 여섯 개 묶어서 들고 와.
그렇죠. 설마 지금 그걸 사 들고 오는 거 무겁다 이거 표현하시려고 하는 거죠?
그런 사람들도 많고요. 그 피티병을 또 재활용 몰리러 가면은 그거 모아놨다 피티병 버려야 되죠. 집에서 과일 씻어 드시지 않으세요?
과일은 식초에 넣어서 씻어 먹죠.
그럼 그 물은 수돗물로 하세요?
그렇죠.
어허, 정수물을 과일도 씻을 수 있고요. 된장찌개 끓일 때도 그 물로, 예, 직접적으로 할 수가 있어요.
사실 이 비데는 말이죠, 대체품이 없습니다.
예.
누가 뭐 손으로 넣어서 닦아줄 거예요?
음.
아니면 뭐 어떻게 할 거예요?
오케이.
대체품이 전혀 없습니다. 한 번 쓴 분들은 이 비데를 쓸 수밖에 없어요. 따뜻한 그 변자의 온도, 십이장으로 들어가는 그, 그 따뜻한 물이 있으면 아, 너무 이게
아우! 아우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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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이건 인정.
구매를 하면 되는데 굳이 이게 렌탈을, 아,
관리. 관리가 중요 포인트입니다. 내가 관리를 못하는 가전제품들을 회사가 책임지고 관리해준다. 늘 새 것처럼 쓸 수 있다는 거죠.
아, 비데도 사실 어떤 그리고 이런 말 하기 그런데 분비물이 굉장히 많이 끼어요.
그럴 수 있죠.
급하게 들어온 사람 확산형이 있어요.
<laughs> 확상이라뇨!
어, 그런데 노즐이라든가 이런 데 많이 낀다고. 그 밑에 어, 어, 새 잡을 때 쓰는 산탄총이에요.
산탄총이야? 산탄총? 아, 짠 거 많이 먹었네.
근데 그렇지, 그렇지. 차분한 사람은 그 밑에 이렇게 하는데 이런 어떤 분비물이 튐으로써 이런 거를 어떤 그 교체해주면은 사실 어떤 새 것처럼 쓰는 어떤 그런 효과가 조금 있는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.
아, 아,
그게.
오케이.
이 비데는 가장 핵심적인 기능이 있죠. 상상하지 못할 기능. 바로 좌욕 기능이 있다는 거!
아, 좌욕이요?
좌욕 얼마나 힘들어요. 사실 어디 세숫대에 받아가지고 한 사십 도인 물을 놓고 거기에 이렇게 앉아있다고.
아니, 그게 된다고요?
그 물을 뜨거울 때까지 데펴놓고 앉아있다. 그 불편하잖아요. 그 불편함과 그 고통스러움을 한 번에 해결했다는 바로 좌욕 기능.
이야, 어, 저 그런 기능이 있는지 몰랐어요.
상상도 못했을걸요.
둘이 콜라보해도 나쁘지 않겠는데?
아, 그러면은 싸면서 물을 먹는다는 얘기인데.
<laughs> 물 마시면서 좌욕하고.
청소기는요?
정수기요?
예. 네.
분유물 온도를 맞춰줘요.
아, 그래요?
대박이죠. 온도를 백 도, 뭐 육십 도, 삼십 도 이런 식으로 온도 조절해준다니까요? 정수기가? 이거 인정해 안 해요, 진짜.
센세이셔널하네요.
대박이죠. 요즘 정수기가 그래요. 얼음 사이즈도 조절이 되고 얼음이 살짝 돌얼음인지 작은 얼음인지 이런 거 조절되는 것도 있대요.
아,
괜찮죠? 주부님들, 아이가 있는 집에서는 필수 가전은 바로 정수기입니다!
모든 편리! 마치 오늘도 내일도 모레도 일 년 삼백육십오 일 깨끗함 새 것처럼 쓸 수 있는 건 바로 비데.
아.
말도 안 돼. 비데. 아, 잠깐만. 김용명 씨가 이거 얘기하는 거, 뭐 주승연 씨가 이건 아닌 것 같은데 댓글로도 이야기해 주시면은 저희가 백 퍼센트 다 읽어보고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.
삭제요?
쓸 필요가 없죠.
<laughs> 삭제까지?
농담이고요. 이게 바로 소통입니다.
<laughs> 예, 예, 예.
여러분 댓글도 좀 한번 남겨주세요.
네.